대선을 이기는 방법이 뭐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거 암살하려고 그러는 거 아닌가?
일단 네, 저한테 발신번호 제한으로 전화가 여러 통이 왔어요. 쌍팔년식 북풍도 조심하라. 제가 음. 공개한 문건에 이미 서버 확보, 로그인 자료 확보 등등이 명시가 돼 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물리적인 테러.
대한 에이치아이디 처음에 제보 받아서 벌써 두 달 전에 권총 얘기가 있었거든요.
우리가 모르는 저들만 알, 소수 저들만 알고 있는 대선을 이기는 방법이 뭐예요?
네.
많은 사람들이 이거 암살하려고 그러는 거 아닌가?
일단 네, 신변의 위협에 대한 부분은 많은 전문가들 그리고 저도 제보를 해서 이제 그 부분은 좀 변론으로 하고, 네, 그리고 지금 그와 연관돼서 제가 네.
그것도 있죠, 분명히.
어제 오늘 계속 정신없었던 게 이제 그 블랙 제, 제보 주시는 분하고 컨택하는 부분 때문에 그랬는데요.
예, 그분은 뭐라고 그럽니까?
어, 사실은 어제 제가 그렇게 움직이는데 저한테 발신번호 제한으로 전화가 여러 통이 왔어요.
네, 뭐라고?
어, 저도 계속 어떤 그런 위협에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네, 그런 거인 것 같아요.
어, 너 이런 거 자꾸 알아보지 마. 어, 너 죽는다.
느낌에. 그래서 제가 일체 안 받았는데 쌍팔년식 북풍도 조심하라 라는 얘기입니다.
어.
뭐냐면 이게 안 먹힐 것 같지만 임박해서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반응이. 그런데 방식이 다를 것 같아요. 지금 이 제보 내용에 따르면 지난번에 미복귀 의원 복귀하고 나서 보내지 말아야 할 곳에 보낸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보내지 말아야 할 곳이 어디가 있어요, 지금 이 세상에.
지금 에이치아이디 블랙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런 어, 그 그런 분들이죠.
에이치아이디 블랙 청주공항 그 폭파 시도하다가 복귀했는데 복귀하지 않은 블랙이 있다 이 얘기 있었잖아요.
네. 저, 어, 그 분들에 대해서 정확한 워딩이 보내지 말아야 할 곳에 보낸다.
그 복귀하지 않은 블랙이 보내지 말아야 할 곳에 보낸다?
보내지 말아야 할 곳이 어디가 있어요, 지금.
북한에요?
추정 영역이지만 저도 그렇게 추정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그 대선 직전에 북풍 웬만한, 웬만해서는 북한이 안 움직이니까 아예 이, 이 에이치아이디를 북한에 보내가지고 북한이 움직이지 않을 수 없을 정도의 도발을 한다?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면 네. 도발이 아니죠. 잡히는 거죠. 역, 역으로 우리는 발상을 해볼 수가 있죠.
일부러, 일부러 뭔가 저지르고 잡힌다.
네네. <laughs> 이건 추정입니다. 이거는 그야말로.
그런 것까지도 기획할지도 모른다?
예, 그래서 어, 첫 번째가 이제 쌍팔년식 북풍에 대해서 조심해라. 보내지 않을 곳에 그 부분이 이제 고 제가 그건 워딩을 그대로 옮긴 거고요.
아, 그 제보해 주신 분이 보내지 말아야 할 곳에 보내는 작전.
네, 네, 예, 예. 또 한 가지는 이제 제가 어, 십이월 육일 날 봉지욱 기자랑 부정선거 문건을 공개를 했잖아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구일자.
예, 예. 아, 저 선거 관련해서 뭘 하려는 게 아닌가 싶어요, 저도.
네, 네. 그때 이제 보면 어, 중앙선관위에 정보사위원도 들어갔지만 이십 명 방첩사에 그 특사경이 들어갔죠. 특사경, 특사경이 간 이유는 압수수색 영장 없이 그냥 바로 다 뺏어 오려고 했던 거잖아요, 당시에.
그래서 서버 번호를 막 찍었잖아요, 이렇게.
네네. 오 명이 네 개 조로 해서 이제 했었죠. 상단을 찍잖아요. 이미 검색해 보시면 뉴스에 나와 있어요.
서버.
전문가들이 이미 인터뷰한 게 나와 있어요. 그게 이제 네트워크 개통도를 찍는 건데 수많은 불이 깜빡깜빡 막 꽂혀 있잖아요.
음, 음,
그 위에 개통도만 보면 인트라넷, 인터넷 차이는 있지만 원격에서 충분히 다 그 개통도만 보고도 해킹이 가능하다는 거고, 또 한 가지 제가 강력히 갖는 의문은 아무것도 안 들고 왔다고 그랬잖아요.
음,
근데 여인형 사령관은 분명히 서버를 확보하라고 지시를 했어요.
음.
뉴스에 다 나와 있는 그대로예요.
그러면 만에 하나 인트라넷상에서 특정 조건에서 움직이는 숙주가 심어 있다면요. 제가 공개한 문건에 이미 서버 확보, 로브, 로그인 자료 확보 등등이 명시가 돼 있잖아요.
음.
어, 그래서 지금 저 상단에 보시면 이제 그 위에 네네, 저 상단에 이제 개통도, 네트워크 개통도를 찍는 거고 전문가 두 사람 인터뷰한 게 기사에 나와 있어요.
음. 사진 띄워봐 주세요. 음.
실제로 개통도만 봐도 어, 유사시에 다 아, 조정이 가능하다.
음. 음.
즉 어떤 짓을 할지도 모르겠다. 끝까지.
음. 그러니까 지금 걱정하시는 바는 하나는 그러니까 총 세 가지네요.
아니 그
하나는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물리적인, 물리적인 테러, 신변 위협, 암살 시도,
신변 위협에 대한 거. 네. 그거는 봉지욱 기자가 이제 지난주에 라이플 그 이 킬로 총을 얘기를 했지만 제가 에이치아이디 처음에 제보 받아서 벌써 두 달 전에 권총 얘기가 있었거든요.
어, 권총 얘기도 있고.
네네.
그러니까 근거리든 원거리든 총기, 총기 테러.
네. 예.
두 번째는 북풍, 보내지 말아야 할 곳에 보내서 새로운 방식.
그렇죠. 새로운 북풍 양식들.
세 번째는 선관위 서버를 분명히 들어가서 뭔가 정보를 확보해야지 않았냐.
예. 그러니까 정보를 그날 뭐 들고 나오진 않았다라고 하는데 만약에 숙주가 심어져 있다면
어, 어, 어.
아니 그런데 그 지금 지금까지 윤석열 쪽에서 말한 게 선관위 서버가 지금 해킹당할 수 있다 그런 건데 선관위에서는 외부와 선관위 서버는 물리적으로 차단돼 있다라는 거잖아요.
바로 그 부분이에요. 네. 그렇지.
그럼 윤석열이 맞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인트라넷으로만 움직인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게 국정원이 테스트할 때 특정 숙주를 심어서 해봤잖아요.
예. 예.
어, 마찬가지로 만약에 어, 특정 조건에 작동하는 숙주가 있다면, 심었다면 그런 건 알 수가 없죠.
예.
왜냐하면 직원 다섯 명의 폰도 다 뺏은 상태에서 이 사람들이 갔단 말이에요. 아무도 접근 못하고.
아니 그러니까 제 말은 외부에서 그 서버에 접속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윤석열이 말하는 게 그거잖아요.
아니죠.
지금.
제가 이제 두 가지로 분리해서 말씀드리잖아요.
해킹한다는 거 아니에요. 예.
인트라넷과 인터넷.
예, 예.
예, 인터넷 조건이 형성이 되는 경우가 있죠. 사전투표 이런 거에서.
예.
그다음에 인트라넷상에서 특정 조건에서 작동하는 숙주가 있다면 교란이 될 수 있겠죠.
그 내부망. 예. 그러니까 그게 외부와 외부와 인트라넷이 열린다는 얘기야,
그러면
아니, 숙주가 심어져 있다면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인트라넷이라는 건 내부망이잖아요. 외부하고 연결 안 돼.
내부망에, 아니 지난번에 접근했을 때 그 일을 우리가 모르잖아요.
예.
지금.
그럼 선관위 직원 중에 누군가를 이용해서 그, 그 인터넷망을 이용해서 그 정보를 빼내거나 아니면 뭔가를 조작한다는
아니요, 아니요. 지금 예를 들어서 저 상태에서 지금 우리에게 공개된 씨씨티비는 저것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나머지를 다 봐야 되는 거죠. 지금 정확하게.
그렇죠. 네.
왜냐하면
물리적으로 완전히 단절된 망인지 아니면 인트라넷하고 인터넷 망이 끊어져 있는데 그걸 연결할 수 있는 건지 특정 조건에서.
네. 네. 제가 이런 이제 이건 뭐 우리는 모든 경우의 수를 다 봐야 된다라는 건데 이들이 그 부정선거를 계속 주장해 왔을 때 그 제가 공개한 문건도 보시면 전문가 문건이에요. 상당히 부정선거에 대한 지식이 많아요. 그러면서 부정선거를 자기들이 막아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지만 지속적으로 막아야 된다고 주장한 자들이 방법을 가장 잘 알고 있는 거죠.
음.
지금 민주진영에서는 부정선거에 대한 주장을 한 적도 없고 잘 그거에 대한 지식의 깊이가 없어요.
자, 이재명 암살. 상상력이 이렇게 이어지니까 그때부터 호러죠. 저는 그랬어요. 봉지욱 기자가 마침 이 테러 관련 제보를 받았다고 지난주에 처음 밝혔는데 혹시 연결돼 있습니까?
여보, 여보세요?
예, 봉지욱입니다. 네, 뉴스타파 봉지욱입니다.
그 봉지욱 기자가 입수한 제보 내용이 있죠. 좀 알려주세요.
예, 그, 그러니까 제가 듣기로는, 어, 국가정보원 출신 오비들, 어, 그쪽에서 이제 뭐 얘기들이 들리는 것인데요.
예.
어, 유효 사거리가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 저격용 총을, 어, 밀반입해서, 어, 뭔가 지금 진행이 돼 있는데, 그것과 관련한 첩보를 국정원이 입수해서, 어, 지금 찾고 있다.
예. 음.
이게 어디서 들어와서 어디로 들어간 건지 찾고 있다는 내용인데, 제가 어제 조금 더 물어보니까 그 국정원은 그 요원들도 있지만 그 요원들이 관리하는 공작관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국정원 특수활동비를 지급을 하고 사실상, 어, 공식적인 국정원 직원은 아니지만 국정원 요원들과 같이 협업을 해서 일하는 공작관들이 있고, 그것도 그 국정원 특수활동비나 그런, 어, 자금을 지원받고 활동하는 협조자들이 있어요.
예. 음. 음.
근데 이런 분들이 지금 그 정보를 파악을 했다는 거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게 그, 그러니까 러시아 그 저격용 총 밀반입된 루트와 그 사람들이 어느 정도 특정이 된 것 같고, 그 사람들을 지금 색출하고 그 추적하고 있다고 그래요.
음. 어, 추적하고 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신빙성 있는 정보가 맞다라는 것을 다시 확인은 한 것이고, 네.
봉지욱 기자가 그 만난 그 제보원은 국정원 관계자고, 국정원 관계자는 공작관 협조자 이런 사람들 통해서 그런 첩보가 있어서 지금 조사 중이다.
예. 일단은 뭐 자세히 말하지 말아달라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자세히 거기까지만.
예, 자세히 말하지. 왜냐하면 본인들이 그걸 추적하고 있는데 이게 또 사실이 나가서 이제 잘 된 것 같기도 하고 잘 안 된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알려져서 어느 정도 경각심을 줬으니 그건 잘 된 일인데, 예.
음. 근데 국정원장이 지금 조태용 원장 아닙니까?
근데 그런 부분이 걱정인 거죠. 그렇다면 그, 어, 저격총 밀반입을 왜 했느냐라는 생각, 의문이 들잖아요.
네.
근데, 근데 상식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 그런 일들이 지금 처음 있는 얘기도 아니고, 지금 뭐 러시아의 총기 밀반입 이거는 예, 계속 나왔던 얘기들인데, 국정원 현직 요원들이 이거를 공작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음. 음.
어렵고, 이제 볼 때 이제 제가 듣기로는 이제 오비들, 국정원이나 군 관계자, 뭐 정보사나 이쪽 오비들이, 어, 뛰고 있는데, 그렇다면 그 사람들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그런 걸 하려면 또 돈이 필요하잖아요.
네.
근데 그 돈의 출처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 국정원의 특수활동비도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예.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게 만약에 정말 국정원의 자금이 지원돼가지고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이건, 이건 또, 또 하나의 반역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다는 얘기는 이거는 거의 그 일, 이, 삼 내란과 함께 기획됐을 수도 있는데요, 보니까. 어.
그러니까요. 근데 저는 사실은 여태까지 뭐, 어, 여기저기서 뭐 총기 밀반입이나 암살 위협 같은 거 사실은 전 반신반의하고 별로 이렇게 관심을 안 뒀는데, 이번에 이 얘기를 또 듣다 보니까는 야, 이거는 정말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 왜냐하면 지금 상황에서, 어, 이재명 후보를 꺾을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밖에 없잖아요.
예. 음. 예. 그러니까 선, 정상적인 선거운동으로는 지금 불가능한 지경에 이르렀단 말이죠.
그렇죠. 물리적인 테러 외에는 지금 방법이 없기 때문에, 어, 글쎄 개인적인 뭐 어떤 미움이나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런 거 봤을 때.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